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영살롱의 유네영입니다. 지금 제 손톱 상태 보시면은 큐티클이 굉장히 많이 자라있어요. 큐티클뿐만 아니라 이 밑에 루즈 스킨들. 오늘은 얘네들을 간편하게 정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먼저 준비물로는 큐티클 오일, 그리고 큐티클 리무버가 따로 있다면 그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푸셔, 세라믹 푸셔, 그리고 물티슈 한 장입니다. 저는 얘네들을 전부 다이소에서 가지고 왔어요. 우리가 제거해줘야 될 부분이 어디냐면 이 밑에 보시면 이렇게 하얗게 있는 부분 있죠? 큐티클 니퍼를 오늘은 만약에 제거 다 한 후에 필요하다면 어느 정도 부분만 사용을 해줄 건데 일단은 니퍼를 사용하지 않을게요. 큐티클 오일을 듬뿍 발라주세요. 그리고 푸셔 사용해서 약간 45도 각도로 살살 밀어주세요. 푸셔링 할 때 걸리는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 다 밀어주셔야 되세요. 이렇게 큐티클을 다 밀어줬으면 세라믹 푸셔의 이 부분을 사용해서 얘를 약간 둥글리듯 한 번 더 밀어주세요. 이 밀린 큐티클 거스러미들, 루즈 스킨들을 얘네로 둥글려서 떼어내준다는 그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세요.
자, 이렇게 루즈 스킨들이 밀려 나온 거 보이시죠? 그럼 물티슈를 엄지손톱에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떨어진 루즈 스킨들을 다시 한번 둥글려 가면서 완벽하게 손톱에서 떼어내주세요. 자, 이렇게 어느 정도 깔끔하게 정리가 다 됐어요. 밑에 보시면 이런 거스러미들이 붙어있는데 얘네는 이렇게 떼어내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만 큐티클 니퍼로 그냥 살짝 잘라만 줄게요. 자, 큐티클 정리를 해준 손과 안 해준 손의 차이 보이시나요? 훨씬 더 깔끔해진 모습이죠? 이렇게 루즈 스킨과 큐티클 정리를 깔끔하게 해줘야 젤네일 유지력도 더 높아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